자, 오늘 호주 온 지 이틀 차고요. 사실은 어제부터 브이로그 찍고 싶어가지고 오자마자 하고 싶었는데 일단 공항에서는 짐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가 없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공항 나와가지고는 집 간다고 또 정신이 없었죠. 그리고 너무 피곤했고 다 변명인 거 알지만 그 다음에 이제 집에 와서 씻고 마트를 가가지고 살 것도 사고 배가 고파서 쌀국수를 먹으러 갔다가 그리고 은행 가가지고 또 은행 업무를 봐야 돼요. 내 그 카메라가 아니라 그 뭐지? 은행 계좌 어카운트 만들어야 돼가지고 어카운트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운전면허를 해야 돼가지고 운전면허를 또 하러 갔어요. 근데 그 드라이버 라이센스가 지금 빨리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것 때문에도 호주에 조금 빨리 들어오려고 했던 게 다음 달부터는 5월부터예요. 5월부터는 이제 국제 면허가 전환이 안 돼요. 호주 면허로. 그래서 여기서 시험을 다시 쳐서 운전 면허를 다시 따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건데, 근데 이제 제가 그걸 빨리 하기 위해서 들어오자마자 어제 바로 했답니다. 드라이버 라이센스는 2주 정도 걸린다고 해서 2주 정도 기다려야 되고요. 은행은 카드가 아니 저는 이제 바로 받을 수 있는 건 줄 알고 막 인터넷 쳐보니까 커먼웰스 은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인터넷에서 온라인으로 하면 이제 바로 픽업이 된다고 해서 제가 그걸 신청을 하고 왔는데 바로 픽업이 되는 게 아니라 어제 물어보니까 이제 직접 만나가지고 대면으로 제가 그거를 해야 된대요. 내가 맞는지 인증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내가 맞다 생각을 했으니까 그 후에 이제 그 카드가 발급이 되는 건데 여기는 한국이랑 다르잖아요. 느리잖아요. 또 7일에서 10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갑자기 비즈니스 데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이번 주가 Easter고 다음 주가 Anzac Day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long holiday죠. 그래서 7일에서 10일 정도 비즈니스 데이로 걸린다고 하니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약간 좀 학교 가기 전에 바로 직전에 오던지 이렇게 할 것 같더라고요. 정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자, 근데 날씨는 진짜 좋아요. 날씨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죠? <laughs> 안녕.
제가 어제 찍은 영상을 <laughs> 잠깐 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못생긴 거예요. 처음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 다 이런가? 아니, 얼굴이 여기 진짜 몰라요. 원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겼냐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겼다더라고요. <laughs> 각도에 따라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거울을 볼 때 보통 자기 자신이 이렇게 예쁘게 보나 봐요. 그리고 저는 전신 사진 찍을 때는 무조건 일반 카메라로 찍지만 셀카 찍을 때는 셀카도 거의 찍지도 않고 셀카 찍을 때는 일반 카메라를 안 쓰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너무 적나라하고 못생기게 나와서. 그래서 맨날 어플을 이용을 하는데 그래서 그런가? 그냥 이 얼굴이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요. 무튼 지금은 이제 써큘러키를 가려고 train역을 가고 있고 나중에 train 안에서 또 영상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도 항상 city까지 출퇴근을 train으로 했었는데 그 train 왔다 갔다 할 때 풍경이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예쁘고 그걸 보면 이제 아, 여기가 <laughs> 호주구나 이런 거 알 것 같은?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번 주는 첫 주니까 그리고 Easter holiday라고 말을 했잖아요, 어제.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같은 게 아직 안 열려 있어서 집을 못 구하는데 다음 주에는 집을 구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다음 주에도 지금 안작이 걸려 있어가지고 거의 뭐 큰 곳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달 초부터 다음 달까지 거의 한 2주 반? 이렇게가 long holiday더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train 한번 보여드리고 좀 이따가 써큘러키 도착해서 한번 다시 켜볼게요.
자, 제 친구 강기은이요. 저 오페라 하우스를 보고 그 조개 껍질처럼 생긴 거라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걸 보니까 너무 웃겨. 그 말 듣고. 자, 그리고 이 뒤에는 제가 예전에 호주에 있을 때 크루즈 여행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 크루즈 여행할 때 탔던 크루즈인 것 같고. 자, 이 뒤쪽으로 보면 MCA라고 엄청 큰 이런 미술관이 있어요. 자, 오늘 Easter holiday라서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페리 선착장이 같이 있어서 페리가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너무 좋다. 와, 이렇게 이제서야 호주 온 것 같아. 그래, 맞아. 내가 진짜 이 호주의 vibe를 엄청 좋아했었어요. 저 뒤에 내가 좋아하는 하버브릿지도 있고요. 날씨가 완전 미쳤죠. 아, 나 너무 좋아. 오늘은요, 그 예전에 제가 childcare 대학을 다닐 때 호주에서 만났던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근데 원래는요, 써큘러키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제가 좀 일찍 도착해서 써큘러키 좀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원래 가려고 했던 파스타집이 있대요.
근데 거기가 지금 full booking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뭐 나중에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일단 그러면 커피 한 잔 할래 해서 커피를 먹으러 가고 있답니다. 근데 커피는 멜버른에서 제일 유명한 크루아상 집이 있어요. 룸 크루아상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번에 시드니에도 생겼다고 해가지고 거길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멜번 여행 갔을 때 룸 크루아상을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거든요. 왜냐면 그때가 딱 무슨 renovation 기간이어가지고 문을 닫은 거예요. 제 여행 기간에. 그래서 못 먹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먹게 되다니 설레요.